이해 봄에 호연이
선생님, 먹을 게 아무것도 없어요. 소금이라도 있으면 넣어서 간을 맞추겠는데 소금도 없고 어쩌면 좋아요?
하고 걱정하더니 잠시 후에 소쿠리를 들고 밭에 나가 보리를 베어오니라. 상제님께서 이를 보시고 아이고 어쩔거나 보리를 베다가 임자에게 들켜서 물어내라고 하면 어쩌려고 그렇게 베어먹어 하고 겁을 주시거늘 호연이 뾰로통해져서
시켰다고 그러지.
하니 상제님께서 호연을 타이르시며 사방 천지에 풀도 많더라. 그런 놈도 베어다가 먹게 해놓으면 다 먹어져 하시니라. 이에 호연이
좀 조용히 해요.
하고 사방을 둘레둘레 살피며
어쩔까?
하고 망설이거늘 상제님께서 야야, 소쿠리 주어봐라. 내가 가서 쑥이나 좀 캐와야겠다 하시니 호연이 소쿠리를 내어드리며
쑥은 써서 못 먹어요.
하는지라 상제님께서 쑥이라는 것은 뱃속에 들어가면 속을 따뜻하게 하는 것이니 그놈도 시퍼런 물 쏙 빼고 체다 조로록 받쳐서 씻으면 괜찮아. 다 사람이 만들 탓이지 먹을 것 없다 말아라 하시거늘 호연이 그제야
그려.
하고 대답하니라. 이후로 상제님께서 종종 쑥을 캐오시니 그때마다 호연이 상제님께서 일러주신 대로 쑥물을 빼고 쑥개떡을 만들어 드리니라. 또 상제님께서 어디를 가실 때면 호연이 이따금씩 쑥떡을 싸서 드리는데 하루는 상제님께서 쑥떡을 가지고 밖에 나가셨다가 돌아오시어 말씀하시기를 아, 이놈을 물가에 가지고 가서 먹으니 참 맛나더라. 이런데 내가 호연이를 잊어버리겠냐? 아이고, 손 얼었겠다 하시며 손을 잡고 호호 불어주시니라.
하루는 상제님께서 밖에 나가시어 송피를 한 망태기 해오시거늘 호연이
이걸 무엇하려고요?
하고 여쭈니 너 송피떡 하라고 하시니라. 이에 호연이
할 줄 알면 하세요. 나는 안 먹어봐서 몰라요.
하니 너는 할 줄 알아서 좀 얻어먹나 했더니 할 줄 몰라. 모르면 내버려라 하시거늘 호연이 그런다고 대답은 했으나 일일이 손으로 송피를 벗기신 상제님의 노고를 생각하니 아까운 마음이 드는지라. 송피를 몰래 가져다가 빨래를 하려고 받아둔 콩대 잿물에 푹 삶은 후 냇가에 가서 잘 빨아 물에 담가두니라. 얼마가 지난 후 다시 개울가에 나가 송피가 뭉그러지도록 체에 받쳐 여러 번 빤 다음 쌀과 서숙 등 곡식을 찌은 가루와 잘 버무려 찌니 송피 개떡이 되거늘 이를 상제님께 올림에 맛있게 드시며 말씀하시기를 내버렸다더니 언제 이렇게 했느냐. 이렇게 맛있는 것을 내버릴 뻔했다 하시고 아이고 우리 호연이 이런 걸 어떻게 만들 줄 알고 누가 가르쳤을까 하시며 머리를 쓰다듬어 주시니라. 또 가을에 하루는 상제님께서 10월이 덧없다 하시며 언덕 밑으로 가시어 수리취를 뜯어오시거늘 호연이
그걸 못하려고 그래요?
하니 말씀하시기를 이것으로 떡을 하면 쫄깃쫄깃하니 동네 사람들에게 갖다 주려고 그런다 하시며 줄기를 추려내어 볕에다 널어 놓으시니라. 하루는 구리골로 시집와 살고 있는 신암 김주사의 딸이 다리에 병이 들어 사경에 이르거늘 그 시아버지 김명우와 남편 향철이 상제님께 찾아와 살려주시기를 간청하니 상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흰 장닭 한 마리를 사다가 털 뽑고 창자를 긁어내어 푹 삶아 고기는 먹고 뼈다귀와 털은 삼거리에 갖다 묻으라 하시거늘 돌아가서 그대로 행하니 병이 곧 나으니라.
용암리 앞 주막의 주모가 연주나력으로 목의 힘줄과 살이 곪아 여러 해 동안 몹시 고생하다가 말경에 이르거늘 하루는 상제님께서 그 주막 앞을 지나심으로 주모가 병을 고쳐주시기를 애걸하니라. 이에 상제님께서 글을 써서 그 집 개에게 던지시니 그 순간 개는 엎어져 죽고 주모의 병이 곧 나으니라.